안녕하세요. 이 상황을 꼭 말해줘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경찰들과 군인들 최루가스로 던지고 뒤에 쫓아와서 죽은 힘을 다해 도망쳤습니다. 근데 집까지는 갈 수 없습니다. 근처에 경찰들이 너무 많아서요. 다행히도 시위자들을 도와주는 사람들이 많아 그 사람들의 집에 숨기고 이렇게 사양을 보냅니다. 저희는 안전하지 않습니다.
미얀마 군부는 지난달 쿠데타를 일으킨 뒤 불복종하는 국민을 무력으로 진압하고 있습니다. 누적 사망자만 이백이십사 명에 달할 것으로 추산됩니다. 군부가 무선통신을 끊은 날 세계일보 영상팀은 운 좋게 현지에서 시위에 참여하고 있는 미얀마인과 연락이 닿았습니다. 인터뷰에 응한 미얀마인 여성 하니 씨는 현재 시위가 전쟁화됐다고 표현했습니다.
경찰이나 군인들이 우리 시위 사람들이 모이면 그 최루탄을 던지고 피하면 도망가면 그 따라와가지고 총을 쏟아버리고 총을 맞았는데 경찰이나 군인들이 끌어가서 치료를 못하기 때문에 사망한 사람들도 많고요. 그냥 옆에 지켜만 보고 있었던 그냥 일반인들도 총을 맞아 사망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목숨이 위험한 상황에서도 집회에 계속 동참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묻자 살아남아 있는 게 죄책감이 들어서라고 답했습니다.
그 앞에 나서가지고 적극적으로 노력하고 있는 어, 미소년자인 청소년도 보면은 저도 뭐 국민의 책임으로서 시위에 꼭 참여해야겠다고, 참여하겠다는 마음으로 예, 나갔습니다. 아직 뭐 운이 좋아서 무사한 것인지도 모르겠지만 그렇게 살아남아 있는 것은 죄책감으로 느껴요. 네, 유혈, 유혈 진압이 계속되더라도 우리 시위대는 위축되지는 않습니다. 어, 시위를 안 하면 우리가 원하는 그 진정한 민주주의를 어, 놓치게 될 거고 우리가 반대하는 그 군사 독재 밑에서 평생 살아야 할 것 같아서 어, 시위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십 년이 넘는 군부 독재로 저항 동력을 상당 부분 잃었을 텐데도 다시금 뭉칠 수 있었던 이유로는 독재를 대물림하지 않기 위해서라고 답했습니다.
우리가 수년 동안 고통받아왔던 이렇게 군사 독재로 인해 우리의 자녀, 그 세대들이 우리처럼 그 고통받으면 안 되겠다는 마음도 있고, 어, 우리 미얀마가 진정한 민주주의를 받아 우리 미얀마에 있는 모든 민족들이 함께 그 발전의 나라를 만들고자 하는 결심이 어, 원동력인 것 같습니다.
하니 씨는 답변과 함께 몇 장의 사진을 함께 보내줬습니다.
미얀마 외국어대학교 학생들이 한국어로 된 피켓을 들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는 한국에서 시위대를 위해 목소리를 내주고 있다는 걸 현지인들도 알고 있다며 한류를 좋아하길 잘했다고 말했습니다.
음, 한국에서도 어, 정치인, 뭐 종교인, 그 미얀마 유학생 등이 군부를 규탄하는 그렇게 하-, 활동들을 하고 있다는 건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 것이 너무나 힘이 되고 대단히 감사하고 있습니다. 미얀마에서도 한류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아, 요즘 이런 말을 하고 있어요. 우리가 이렇게 한류를 좋아했던 것이 이렇게 보람이 있다고, 틀리지 않았다고 합니다. 꼭 제가 보답하겠습니다.
하니 씨는 현재 우리 국민에게는 국민밖에 없다며 서로 힘을 모아 군부와 끝까지 싸울 것이라는 결의를 전했습니다.